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이 균열이 가고 옹벽 틈 사이가 벌어지고 또한 옹벽이 침하되고 옹벽이 배가 나와 옹벽 균열 붕괴 특수합니다. 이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도 처음 옹벽 공사할 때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시공 미비와 또한 옹벽 배수구 문제로 옹벽이 균열이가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경제TV 출연처럼 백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 생각하고 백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없게 꼼꼼히 공사 중입니다. MBCTV 생방송 오늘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경제TV 출연 주식회사 샘코리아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 균열 붕괴 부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